안녕하세요. 저는 껨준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오늘은 거기서 음... 오늘은 어... 어, 오늘은 점프맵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지형 생성 중 완료! 먼저 첫 번째부터. 아, 잠깐만. 다 용암이어야 더 꿀잼이겠죠? 아이고, 아, 또 사고 쳤다. 진짜 나무 목재로는 안 되겠다. 그러면 어, 어, 기반암으로 하겠습니다. 어쩌다 기반암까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게끔 사다리로 하겠습니다. 따라 따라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응. 올라가가지고 색깔 점프를 바로 하는 겁니다. 오, 색깔 점프맵. 오! 네 칸, 나 네 칸 가능할 것 같은데? 같은데죠? 잠깐만요. 네 칸으로 합시다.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과연 네 칸 가능할지. 아! 안 되는군요. 그냥 세 칸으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그러면 안 돼. 그래. 처음부터 그렇게 엄청나게 세게 나오면 안 된다고. 그 다음에 오, 방탈출 같은, 그 다음에 방탈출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어떡하지? <laughs> 음, 아하. 이렇게 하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할 수 있다. 오, 오, 가능하네, 가능하네. 가능한다. 한번 해볼게요. 오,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후후! 이히히. 어, 됐다. 그 다음에, 어, 용암, 용암을 꺼냈냐. 어, 점프맵 계속 이어질게요. 계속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다음, 어, 이걸로는 이제 피스톤으로, 어, 엄청나게 재밌는 걸로 엄청나게 재밌게 하고 하겠습니다. 헤헤. 엄청나게 재밌는 거를 찾았다가 뭐냐면 바로 이 위에서 잠깐만. 어, 그래. 그래, 이렇게. 맞아! 내가 원했던 게 이거야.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좀 너무 억까다. 이거는 이걸로 하게 할게요. 이렇게 하게. 오케이. 나 너무 머리 좋아. 아, 나 진짜 너무 머리 좋은데? 그 다음에 또 여기로, 어, 피스톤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어, 나 너무 좀 천재인데? 아, 천재 아니야. 껨준아, 어, 자만하지 마. 이번에는 이렇게 한 칸 더 어렵게. 근데 할 수 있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래, 이렇게 하자. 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 아! 아, 다시. 다시. <laughs> 아하. 아, 한번 다시. 아, 진짜. 으, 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어, 한 칸 내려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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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좋아요. 여기를, 아, 안 돼. 어, 잠깐만. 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주 제, 제, 아주 재미, 잠깐만. 부족부족. 아! 잠깐만. 자, 이렇게. 그래. 이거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하고. 됐다, 됐다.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이거 좀, 아니, 내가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어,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저, 내가, 내가 그렇게 원한 건 아닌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됐긴 됐다? 이상하네. 그리고 이제는 더 어렵게, 어, 그래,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 유? 아, 잠깐만. 날아올라. 나는 할 수 있다. 껨준, 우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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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게 아니라. 나는 게 아니라요. 우후. 어, 이거지. 아주 스무스하게 해결. 잠깐, 크. 안 돼. 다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후, 우후. 크. 그러면 이렇게 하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주 아주 엄청나게 재밌게 아주 엄청나게 재밌는 그런 걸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를 이렇게 뛰어넘어야 돼. 심지어 여기도 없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잠깐만, 이거 더, 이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사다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oughs> 한번 가겠습니다. 후후! 와! 야따! 와, 대박, 대박. 엄청나게 재밌다. 이야, 저 끊기. 네 칸짜리. 아, 안 되는구나, 아직. 다시, 다시. 네 칸짜리. 후! 아! 안 돼. 아. 아! 너무 어렵다. 너무나 어렵다. 이거는 안 되겠어. 이거는 안 되겠어. 이건 안 되겠어. 아, 해야겠어요. 이렇게 해야겠어. 이응, 이응. 됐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제 빨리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아, 잠깐만, 어, 용암을, 용암으로 아주 그냥 빨리 이렇게 올라가야 돼. 봐봐요. 잠깐 봐봐요. 아! 다시. 오, 이렇게 빠르게 해야 됩니다. 이제, 이제부터 이렇게 어, 잠깐만. 이렇게 가능. 이렇게 문으로 어, 한, 한 개는 죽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개는 죽고 한 개는 사는 걸로. 문 설치해야 돼, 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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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아, 어, 어, 아예 버튼 말고 그거, 어, 아, 레버 여기 있다. 손잡이. 그 다음에, 아이, 문, 문 찾고 있었지. 철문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좀 그럴듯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면 죽습니다. 여기로 가가지고 꺾으면 아주, 아, 안 알려줄 겁니다. 여기는 안 알려줄 겁니다. <laughs> 어, 여기서 가지고 <laughs> 어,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여기도 아, 아, 아. 어, <clears throat> 표지판이, 어, 아니네. 됐다. 여기에는, 어, 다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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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됐다, 됐다. 휴. 아, 그러면 한번 제가 다 만들었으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 잠깐. 어, 그리고 아, 손잡이. 그러면 저도 한번 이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저도 한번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올라가. 그래. 그 다음에 뛰어! 오이씨, 죽을 뻔했다. 어? 죽을 뻔했다가 아니라 떨어졌는데. 다시 이트. 아, 와, 용암에 들어갔으면 죽었을 뻔 진짜. 죽습니다. 죽어요, 저 진짜. 그럼 한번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삼트. 어, 좋아. 여기까지 괜찮아. 그래, 괜찮아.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도 괜찮아. 그래. 여기도 괜찮아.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아. 여기도 괜찮아. 가자. 히야! 어, 어, 괜찮아. 히야! 어. 히야! 됐다. 후, 됐다, 됐다.
아, 잠깐만. 뭐, 아! 아니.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하! 하! 오, 빠르게 진행. 나 좀 점프맵에 재질이 있는 것 같지 않아! 이럴 수가. 유후. 오, 이제 여기는 좀 스무스하네요. 이제 나도 좀 실력이 는 것 같은데. 전보단. 이야! 후! 하이야! 아, 죽기, 아니, 나, 아니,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아, 진짜 아니, 아니, 꿈이지. 야, 하지마, 하지마. 아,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아, 억까, 진짜. 야, 이게 진짜 아닌데. 원래 내가 원하던 그게 아닌데. 이상하네. 우와, 왜 이렇게. 후하. 하야. 제발 깰 수 있을 것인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껨준아. 네가 참해. 너가 참아. 아. 후. 아. 히야. 하야. 아, 괜찮아. 여기부터가 문제예요. 너무 어려워요. 진짜 너무 어려워요. 아, 그냥 올라가고 싶은데. 아, 아! 드디어 올라갔다. 자, 이제 레버를, 어, 네, 여기 친절하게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아, 두 개가 열, 동시에 열리네. 역시 여긴 아니었군요. 그럼 딴 데? 오, 여기야말로 진짜 점프맵을 깬 당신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 이야, 기분 좋은데? 와, 다이아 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다이아. 오! 다이아 이 영광을 보세요.
다이아 이 푸른빛에, 이야, 이 푸른빛 너무 좋습니다. 어, 어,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재밌게 했고요. 어, 한, 아니, 뒤로 한번 더 자가지고. 세레모니! 우후! 어, 잠깐만, 너 너무 잘하는데? 어, 어쨌든, 아, 어, 너무 재밌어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번만 더 할게요. 이번에 일 트 만에 깰 거임. 일 트는 무슨, <laughs> 아, 아, 그러면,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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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이 있었잖아. 용암 있는데 다 버릴 뻔했네. 그럼 한번, 다시 한 번만. 너무 재밌어가지고 내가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 내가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 이앗! 후이앗! 이번에 진짜 깨겠습니다. 오, 진짜 깰 것 같은데? 하야! 아, 이거지. 아무것도 없다. 어쨌든 재밌게 했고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겜빡!